안녕하세요. 저는 한반도 평화연구원의 이창현 사무국장입니다. 북한, 한반도, 통일, 평화, 연구원, 포럼, 연구소 등등 이런 단어를 조합해서 만든 비슷한 이름의 연구단체가 많다 보니까 다들 헷갈리시는데요. 제가 속한 연구원은 다시 말씀드리면 한반도 평화연구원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저희 연구원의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는 건요, 제가 몸담고 있는 곳이 기독교 정신의 기초에 다양한 전공 배경을 가지고 한반도 문제를 연구하는 크리스천 학자들이 모인 민간 연구기관이기 때문입니다. 통일과 평화에 관해 연구하고 교육하고 전파하는 그런 기독교 싱크탱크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꼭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연구하는 기관에서 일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북한을 연구하는 연구자다 보니까 남북관계나 북한 통일과 관련한 여러 질문을 받기도 하고 좋은 책을 추천해 달라는 요청도 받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 북터뷰는 이와 관련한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도 좋은 책이 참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도 저는 이 정욱식 선생님의 이 책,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북한이 온다를 꼽고 싶습니다. 제목부터 도발적이죠. 우리가 알던 북한이 아니다. 북한이 크게 달라졌다는 이야기를 하는 책입니다. 지역적인 범위를 조금 더 넓혀서 이야기한다면 남북관계, 한반도를 둘러싼 상황이 질적으로 달라졌다고 주장하는 책이죠. 우리가 보기에 북한은 어떤 부분에서는 늘 그대로인 것 같은데 저자는 어떤 이야기를 하길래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는 걸까요? 많은 학자들이 지난 삼십 년의 한반도를 비대칭 탈냉전이라고 표현합니다. 남한과 북한이 비등비등했던 시기를 지나서 불균형적인 관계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것이죠. 오랜 기간 있어왔던 냉전 구조도 해체되고 전 세계에 자유화의 바람이 분 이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남한은 여러 측면에서 북한의 우위를 보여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남한은 고도 경제성장을 했고요. 노태우 정부 시기 북방 정책을 바탕으로 소련, 중국과 같은 공산권 국가들과도 수교를 하면서 외교력도 남달랐습니다. 경제력이 있으니 그것을 바탕으로 첨단 기술을 응용하는 군사력도 앞서기 시작했고요. 그러나 북한은 어땠습니까? 경제 침체 겪고 미국과 일본이랑 외교관계도 맺지 못하고 재래식 무기를 바탕으로 새로운 혁신을 이루지 못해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제력이나 외교력의 격차가 생기다 보니 북한은 다른 측면에서 대응하려고 한 거죠.
전체 총합으로는 이 남북 경쟁에서 이길 수 없으니, 다시 말하면 대칭적일 수가 없으니 핵을 개발하고 이를 바탕으로 협상하고 때로는 국지도발이나 벼랑 끝 전술과 같은 극단적인 방법을 쓰면서 대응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경제난도 해결하고 미국과 수교를 하고 체제를 인정받으려 한 것이죠. 그게 삼십여 년 동안 최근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자는 북한이 어떻게 달라졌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정욱식 선생님은 이제 북한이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하려는 그동안의 입장, 다시 말해서 지난 삼십 년 동안 비대칭 탈냉전 구조를 극복하려고 했던 열망을 이제 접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남북 정상회담하고 북미 정상회담도 두 번이나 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났죠. 이제 핵을 개발한 마당에 꿀리지 않고 핵으로 대응하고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연대해서 경제를 회복시키겠다는 전략으로 선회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북한이 요즘 숨고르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방향 전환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 정상회담 전후 김정은 위원장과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 사이를 오갔던 친서를 비롯해서 당시 상황을 꼼꼼하게 복기하면서 분석합니다. 관계의 경저, 결정적인 균열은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노딜이 아니라 유월 남북미 판문점 회동 이후에 팔월까지의 시간이었다고 이 저자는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북한은 미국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핵보유 독트린을 내세우고 제재 속에서 경제 발전하겠다는 방향으로 선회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북이 이제 바뀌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요즘 계속해서 한반도 관계는 다시 대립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지금 북한이 행동, 하는 행동은 다 쇼에 불과하고 이들은 변하지 않았다고, 늘 그대로였다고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 북한이 때에 맞게 외교와 군사도발 사이에 어떤 전술적인 방법을 바꾸곤 있지만 큰 전략은 여전하다고 보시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욱식 선생님은 어, 이 변화가 근본적인 변화로 보시는 것이죠. 어, 최근 들어서 북한은 계속해서 우리에 대해 남조선 괴뢰라고 하지 않고 대한민국 국호를 사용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보기에 아마도 남북을 두 개의 국가로 상정하고 자신 또한 정상국가로 인정받고자 하는 게 아닌가 합니다. 사실상 핵을 보유한 북한이 과거와 다른 위상을 가졌다는 것, 그리고 정상회담을 통해 해결할 수도 있었을, 있었을지 모를 그 큰 기회가 이제 날아갔다는 것. 이후 북한이 과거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면 이제 북한은 새로운 길을 가는 건가 싶기도 합니다. 저는 과감하게 북한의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 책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북한의 전략이 정말 변화했다면 우리의 대응도 기도도 달라져야 하니까요. 저자의 의견에 고개를 끄덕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지난 삼십 년 동안 굳어져 왔던 이 구조가 새로운 변화 앞에 놓였다는 것. 이것만큼은 명확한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비록 논쟁을 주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는 이 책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더 많은 논의와 고민이 이 한반도에 일어나고 한반도의 모든 사람이 안전한 평화, 샬롬을 맞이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 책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